여보시오! 나 여기 봤죠? 얼굴 찡그린 거 죽여버려. 자, 따라해. 물건 설명할 때 따라하라는데 왜 안 해? 물건 설명할 때 토끼지 말고, 노래할 때 토끼시오. 지금 장사 내가 만약에 이거 계속 치고 있었으면 계속 앉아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1시간 동안 내가 올라오자마자 지금까지 쉰 적 있어요? 쉬지도 않고 한 시간 내가 여기 땀을 지금 이렇게 흘렸어. 최선을 다했네. 최선을 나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무대에 올라갑니다. 왜? 무대에서 혈압으로 뒤질 수도 있고 인생은 어떨지 몰라.